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아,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요, 어, 예쁜 따님이 결혼식을 앞두고 아, 멋쟁이 아빠 가발을 해드리려고 방문 주셨어요. 어, 아내분하고 또 따님 그리고 또 예비 사위님 이렇게 네 분이 같이 오셨는데요. 어, 가발 스타일 완성할 때까지 이제 홍대 온 김에 주위 좀 이제 구경 나가신다고 좀 잠깐 나갔다 오셨는데요. 어, 시간은 뭐 펌까지 한 두 시간 이내 정도 소요되니까 그 시간 동안 또 이제 즐거운 쇼핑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. 어, 세월의 흔적으로 머리숱이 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외모나 이 패션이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지금도 멋지시지만 어, 예전에는 정말 멋지셨겠다, 멋쟁이셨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가발은 아, 당일 착용이 가능한 기성가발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선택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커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옆머리가 조금 좀 붕 뜨는 것 같아서 옆머리 다운펌을 좀 진행을 하면서 어, 윗머리도 어, 생머리만 면할 정도로 이렇게 꼬불거리지 않게 앞머리를 이렇게 넘겼을 때 손질이 좀 편한 정도로 살짝 펌을 해서 다시 한번 손질해서 완성을 해드렸는데요. 고객님도 뭐 무척 마음에 들어 하셨고 또, 어, 끝날 때쯤에 이제 돌아오신 따님하고 이제 예비 사위님이 보시더니 아주 흡족해 하셨어요. 이제 중년 이상이 되면 좀 앞머리가 내려오는 것보다는 좀 넘어가는 스타일이 더 어울리시기도 하고 또 고객님들도 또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제가 아, 예쁘게 디자인해 드렸답니다. 아, 당일날은 이제 이렇게 하시고 제가 영상만 찍고 사진을 못 찍고 <laughs> 그냥 네, 뭐 또 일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보내드렸는데 이제 결혼식 당일날 어, 드라이 세팅을 예약을 하셨어요. 그래서 드라이 세팅 하신 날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머리 만져드리고 사진을 그때 좀 찍으셨는데 어, 그, 그날 좀 그 가발 후에 주위의 반응에 대한 그 후기를 좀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. 주위에서 뭐 반응이 너무 좋았다고 아주 어, 너무 좋아하셨는데 뭐 탈모가 없으신 친구분이 아, 뭐 탈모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막 패션 가발처럼이라도 아, 나도 좀 하나 하고 싶다 막 이렇게까지 얘기하셨다 그래가지고 아, 아주 기분 좋은 평가에 고객님이 어, 얼굴을 모자이크 안 하고 그냥 어, 올리셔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네, 이렇게 또 네, 어, 멋진 우리 고객님을 소개시켜 드리게 됐네요. 이제 보통 중년분들은 이제 맞춤 가발을 조금 더, 어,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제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시고 그러면 이제, 어, 한, 요즘은 한 한 달 반 정도 걸리니까요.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모질이나 뭐 여러 가지 뭐 흰머리를 좀 섞고 싶다든지 이러면은, 어, 맞춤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필요 없으시면, 음, 이렇게 당일날 착용이 가능한 기성 가발로도 충분히 멋진 중년 가발이, 어, 완성돼요. 이제 저희 샵이 좀 이제 남자 가발 중에서도 뭐, 어, 젊은 분들이 삼십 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을, 음, 이시지만 이렇게 또, 어, 좀 젊은 감각을 좋아하시는 우리 이렇게 멋쟁이, 어, 중년분들은 저희 샵도 많이 오시는데요. 어, 방금 전에도 또 한 고객님이, 어, 친구분 데리고 오신다고 전화 왔었어요. 이렇게 소개까지, 어, 해주실 정도로 만족하신다니까, 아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렇게 또 이제 멋진 영상이나 사진 남겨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또, 네, 감사드리고 다음 커트 때 또 봬요. 그리고 또 얘기를 이렇게 나눠보니까 고객님이 지금의 이 순간을 너무 즐겁고 활기차게 즐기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멋져 보였어요, 고객님. 이제 뒤에, 아, 우리 고객님, 어, 멋진 사진, 음, 끝까지 좀 한번 봐주시고요. 아, 뭐 역시 요즘은 뭐 아들도 좋지만 역시 딸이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멋쟁이 아빠한테 정말 따님의 선물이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, 고객님.